안녕하세요. 부자독학의 조몽입니다. 오늘 제가 또 여유자금이 생겨가지고 환전을 먼저 해놓고 오늘 저녁에 또 이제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할 건데요. 자, 먼저 환전 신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은 계좌에 들어오셔가지고 예수금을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비밀번호를 적고 조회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환전 신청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은 자, 이렇게 지금 금액이 환전 가능한 원화라고 이제 해서 금액이 뜨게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미리 입금을 해놨는데 이번에는 한 500만원 정도 이렇게 입금을 해놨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시게 되면 원화에서 미국 달러로 바꿀 건지 또는 내가 수익 난 미국 달러를 원화로 바꿀 건지를 선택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원화를 미국 달러로 바꿀 거기 때문에 요거로 클릭을 해 놓으면 되는 거고요. 자, 반대로 할 때는 또 반대로 미국 달러에서 원화로 바꿀 건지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저는 원화에서 미국 달러로 바꿀 거고, 자, 환전 금액을 이제 또 넣어 주셔야 되는데, 자, 지금처럼 클릭하셔가지고 내가 바꾸고 싶은 금액만큼만 금액을 적어 주셔도 되고요. 만약에 제가 전액으로 바꿀 거라 하실 경우에는 옆에 있는 여기 전액을 클릭해 주시게 되면은 지금 현재 내가 들고 있는 원화가 전체 금액이 뜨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 내려오게 되면 환전 예상 금액이 4,362달러 54센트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적용 환율은 이제 고시 환율로 1,136원 정도 되는데 기존 환율보다 좀 더 높게 나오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중에 실제 환율에서 차액을 빼고 남는 돈은 다시 원화로 일부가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저도 가끔씩 이제 저녁 늦게 이제 환율을 하고 나면은 그 다음 날인가 한 이틀 정도 있다가 다시 원화로 일부가 좀 들어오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전액을 다 환전을 할 거기 때문에 바로 환전 실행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번 더 환전 신청 확인을 할 수 있는 표가 뜨게 되고요. 자, 환전 구분은 원화에서 외화 맞죠? 그다음 통화는 달러로 바꿀 거고 환율 구분은 고시 환율이고요. 적용 환율은 1136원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거고요. 원화 금액은 495만원, 500만원 정도고, 실제로 환전했을 때 바뀌는 외화 금액은 4,362달러 54센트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환전 처리가 완료되었다고 다시 한 번 더 표가 뜨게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전체적인 상황을 한 번 더 다시 확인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다음으로 예수금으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실제로 내가 지금 주문 가능한 금액이 그대로 표에 뜨게 되는 거고요. 이제 추가적으로 내가 매수하고자 하는 이제 기업 주식들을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오늘 추가 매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리얼티 인컴이랑 애플을 또 추가 매수를 진행할 건데요. 리얼티 인컴 같은 경우는 오늘 한 65달러 65센트 정도 되는데 앞날이랑 볼까요? 어제랑 뭐 비슷한 주가인 것 같고요. 자, 애플 같은 경우는 계속 지금 상승세를 지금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애플은 저는 좀 장기간으로 봤을 때도 주가 상승의 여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배당 같은 경우도 뭐 해마다 계속 늘려가고 있기 때문에 장기간으로 계속 모으고 있는 주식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리얼티 인컴 같은 경우는 배당 때문에 이제 꾸준히 구매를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제가 한 75주 정도 리얼티 인컴을 들고 있기 때문에 오늘 100주로 만들어서 구매를 할 겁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애플 좀 구매를 할 거고요. 가능하다면 페이스북도 한 주 내지 한 두 주 정도 살 수 있다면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리얼티 인컴 구매를 해보도록 할게요. 25주 먼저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가로 구매를 할 거고요. 매수 주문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애플도 추가 매수를 할 거고요. 네, 금방 지금 리얼티 인컴 추가 매수 됐습니다. 자, 몇 주 됐는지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볼게요. 자, 리얼티 인컴은 이제 100주를 만들었고요. 자, 애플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현재 9주 정도 들고 있는데, 요것도 추가 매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 한 10주 정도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방 애플도 추가 매수 10주 됐습니다. 오늘은 페이스북도 한번 구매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한 2주 정도만 제가 그냥 보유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주 매수를 주문해놨고요. 제가 뭐 페이스북도 2주가 체결되었습니다. 사실 원래는 이제 리얼티 인컴이랑 이제 애플만 구매를 하려고 했었는데, 페이스북도 이제 미래 가치가 좀 많이 보이기 때문에 예전부터 모으고 있었어요. 사실 다른 계좌에서. 근데 이번에 이제 이번 계좌에서 한번 2주를 추가 매수해서 장기간으로 봤을 때 차익이 어느 정도 나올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좀 코카콜라가 좀 떨어졌어요. 자, 코카콜라도 추가 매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카콜라는 한 5주 정도만 오늘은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카콜라 추가 매수 들어갔고요. 자, 애플도 한 주만 더 사볼게요. 자, 애플도 추가 매수 완료됐고요. 한 주. 에브비도 한 주 오늘 추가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방 AbbVie 한 주 체결되었고요. 네, 금방 코카콜라도 5주 체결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4월 13일 오늘은 500만원 정도 대략 구매를 해봤는데요. 총 계산해보면 애플은 13주 정도 추가 매수했고요. AbbVie 한 주 추가 매수했고, 페이스북 2주 구매했고요. 자, 그다음 코카콜라는 5주 추가 구매를 했고요. 리얼티 인컴 39주 추가 매수했습니다. 오늘 포트폴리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자산은 10,536달러 정도 되고요. 지금 전반적으로 봤을 때 아직까지 자산 구성은 리얼티 인컴이 63.4%, 애플이 25.3% 증가했고요. 코카콜라가 5.5%, AbbVie 4.1%, AT&T가 1.7% 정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월별 예상 배당금포도 전반적으로 늘어난 게 보이시죠? 자, 4월에는 28.6달러를 받게 될 거고, 다음 달 5월에는 36.4달러가 한 달 배당금으로 이렇게 들어온다 보시면 되고요. 전반적으로 좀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꾸준히 모아서 배당금이 100달러가 될 수 있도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